안녕하세요. 차를 현명하게 사는 법 용차용차입니다. 오늘은 니로의 풀 체인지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이랑 내장을 이렇게 섹터별로 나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부분만 쏙 빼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기존 니로랑 비교하면은 어 지금 풀 체인지 된 모델이 훨씬 이쁩니다. 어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꼭 맞다는 건 아니고요. 또 왜 제가 그렇게 느꼈냐, 애초에 니로가 가성비 좋은 차량, 또 연비 좋은 차량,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기존에 있던 니로는 살짝 애매하고 디자인 때문에 좀 망설였다면 어, 지금 바뀐 니로는 어, 좋은 디자인 플러스의 연비 그리고 가성비를 좀 챙길 수 있는 차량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런데 좀 아쉬운 점을 뽑자면은 기존의 니로랑 비교했을 때 어, 충분히 과감하게 디자인을 바꾼 건 맞지만 어, 너무 전면은 개성이 빠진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 앞부분을 보면은 약간 소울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 어, 말 그대로 기아차 딱 이런 느낌입니다. 어, 사진 보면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딱 기아차의 느낌이죠. 전면을 좀 차별성을 두었으면 좀 어떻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또 전면에 차별성을 안 줬다면은 측면에는 차별성을 둔 디자인이 있습니다. 측면을 보시면은 기존의 니로는 어, 이게 딱 봐도 니로다 하는 정체성이 살짝 부족했는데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된 니로는 구르고 봐도 뒤집어서 봐도 누가 봐도 니로다 딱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어, 당연히 차별적인 투톤 때문이죠. 이 투톤은 원하는 대로 선택도 할 수 있어가지고 자신의 개성을 좀 더 표현할 수도 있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좀 차별성을 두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요소입니다. 이게 또 좋은 발전인 게 기존의 차량들은 되게 모험적인 시도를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거의 다 그냥 무난하고 개성을 좀 죽인 자동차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점점 자동차 시장이 계속 바뀌어가면서 이런 발전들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된 니로는 그런 방향성을 제대로 잡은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투톤이 정말 이쁘죠? 어, 전면에서 뽐내지 못한 개성을 어, 측면에서라도 좀 푼 느낌입니다. 아마 디자이너님께 아 그래도 이번 니로는 좀 무난하게 갑시다 했는데 어, 디자이너님이 측면은 포기 못해 하시고 바뀐 그런 느낌입니다. 아주 좋죠? 이런 차별적인 디자인. 자, 후면부는 이렇습니다. 풀 체인지답게 많이 바뀌었죠? 기존에 가로형으로 되어 있던 테일 램프가 세로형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기존 니로는 가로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트렁크를 좀 침범했었는데 이번에는 세로형으로 테일 램프가 바뀌게 되면서 트렁크가 좀 더 커 보이는 효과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를 말씀드리자면 삼 세대 플랫폼을 적용해서 거의 전체가 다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플랫폼이 변경되었다는 건 엄청난 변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핸들이나 실내 같은 부분은 이브이식스랑 거의 동일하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모양을 보시면 정말 똑같죠?
그리고 또 요즘 기아차처럼 계기판이 이렇게 하나로 쭉 이어져서 나오는데 이게 또 E클래스 같으면서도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는 것 같습니다. 기존 케이팔이랑 이브이식스의 느낌을 그대로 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windshield 에이치유디가 적용이 됩니다. 에이치유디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고요. 운전 중에 창문으로 속도, 그리고 주행거리, 내비게이션 등이 다 찍히는 그런 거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고요. 이게 또 싸구려 에이치유디도 아니고 windshield라서 말 그대로 차량 유리에 에이치유디가 찍혀서 나오는 겁니다. 차량 유리에 그대로 찍혀 나오는 거라 windshield 에이치유디는 이질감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에이치유디가 그냥 커피라면 windshield는 티오피입니다. 어, 실내는 전반적으로 좋은 평을 받은 이브이식스랑 동일하게 진행하고요. 컵홀더도 팰리세이드처럼 사용하면 버튼을 눌러서 나오게 하고, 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어, 컵홀더를 밀어가지고 들어넣게 해서 실내 공간을 좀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컵홀더를 채택했습니다. 제가 모빌리티 쇼에서 봤던 니로의 이열은 부족함 없이 컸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이열의 크기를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한번 시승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니로 하면은 하이브리드의 대중화를 선보인 놈이죠. 그만큼 정숙성이랑 연비에서 엄청난 만족감을 줄 것 같습니다. 제 아는 분이 니로를 타는데 어, 연비가 삼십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도 니로의 정체성처럼 좋은 연비와 가성비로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총정리를 해보자면 어, 디자인적에서 니로의 큰 변화가 있었고요. 실내는 플랫폼 변화를 해가지고 좀 큰 변화가 있었다. 가격대도 니로의 정체성인 가성비 때문에 그렇게 높은 가격으로 책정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좋은 연비와 가성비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니로를 사는 것보다는 풀체인지를 기다려서 사는 게 조금 더 현명해 보입니다. 아니, 많이 현명해 보입니다. 사전 예약도 일월부터 가능하니 조금이라도 차를 빨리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그 사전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전 예약은 상세 설명란에 카카오톡이나 전화번호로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